뺨따구 좌뺨 우뺨. 어! 자, 안녕하세요. 양놈티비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음, 이번에 새로 나온 아크 서바이벌 크리스탈 아일랜드, 네, 유물 위치를 한 번에 정리해드릴까 하고자 영상을 찍게 됐고요. 자, 그러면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유물은 추적자 유물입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자, 추적자 유물 같은 경우는 좌표는 십사 점 영에 이십오 점 삼 이 정도고요. 맵 위치는 대략 이 정도쯤 됩니다. 여기서, 어, 쭉 내려가시면은 계속 그냥 일직선으로 쭉 내려가세요. 쭉 내려가시면 이쪽에 좀 이쁘장한 곳이 나와요. 이쁘장한 거. 이렇게 쭉 가시면 여기 반짝거리는 크리스탈 옆에 추적자의 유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get. 어, 추적자의 유물 같은 경우는 여기 아까 다 정리했는데, 어, 상어나 약간 플레시오사우루스가 잡아먹으려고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서 꼭 해양생물 데리고 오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유물 위치는, 어, 유물은 무리의 유물, 위치는 사십팔 점 육에 칠십오 점 사 정도고요. 뭐 주변 환경은 이렇게 하늘섬 같이 둥둥 떠 있는 곳에 폭포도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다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입구가 있습니다. 왼쪽보다는 이렇게 오른쪽 길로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무리의 유물 같은 경우는 위협적인 생물이 단 한 마리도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맨몸으로 오셔도 아무 지장 없고요. 이렇게 길 따라서 쭉 내려가면은 무리의 유물이 있습니다. 무리의 유물. 자, 이번에 보여드린 유물은 바위의 유물. 어, 좌표는 칠십육 점 이에 사십이 점 이 정도네요. 맵으로 보면은 이쪽 사막 쪽이고요. 음, 주변을 둘러보시면 와이번 둥지 쪽이에요. 와이번 둥지 꼭대기 바로 밑에 있습니다. 저기 열대 쪽이고요.
자, 바위의 유물, 어, 스킨까지 주고요. 여기서 딴 데로 가실 필요 없이 바로 유물이 하나 더 있거든요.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제가 네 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오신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무슨 유물이냐, 바로 기만의 유물입니다. 이곳의 단점은 어, 와이번 둥지라서 와이번들이 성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유물은 파괴자의 유물. 어, 맵 지도상 위치는 대략 이 정도고요. 그 다음에 좌표는 육십육 점 사에 육십사 점 칠 정도 되겠네요. 어, 여기가 대충 주변 환경을 보여드리면, 어, 레드오벨에서 레드오벨이 보이고요. 이쪽에서 여기서 주변 싹 보여드리고, 어, 여기서 보시면은 밑에 저 보이세요? 그 빛이 나요. 위로 쭉 내려오면은 파괴자 유물 쉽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위험 생물이라고 하면은 방금 보셨듯이 네, 피라냐 정도겠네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유물은 음, 짐승의 유물이고요. 어, 맵 위치는 대충 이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좌표는 칠십일 점 육에 칠십칠 점 이. 여기는 뭐 위험 생물 없고요. 어, 잘 찾아보시면 주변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여기 위, 위에 쪽에 있어요. 위에 쪽에, 위쪽에, 위에 바위 쪽에 보시면 여기서 내려와서 나, 나무 뒤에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짐승의 유물이었고요. 바로 나오네. 자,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거대함의 유물. 어, 지도는 대충 이렇고요. 주변 환경은 음, 이렇게, 어, 단풍나무라고 해야 되나요? 이쪽에 단풍나무들이 보이는 곳에 이제 폭포가 있고요. 그래서 내려오시면 저기 반짝이는 거 보이시죠? 반짝이는 게 바로 거대함의 유물이고요.
어, 위험 요소는 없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유물은 현명함의 유물. 날씨가 좋아졌네요. 지도상 위치는 대충 이렇고요. 어, 주변을 둘러보면은 저기 그린 오벨인가요? 그린 오벨이 보이는 것 같고요. 어, 대략 어디쯤이라고 보시면 되냐면 여기가 그 블러드 와이번 잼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블러드 와이번을 평화 taming 할 수 있는 곳. 여기서 저 큰 나무를 바라보고 이렇게 쭉 내려오시면 네, 이런 입구가 있습니다. 좌표는 오십팔 점 오에 삼십삼 점 이 정도 되고요. 여기는 굉장히 쉬워요. 천천히 가셔서 아무 생물도 없어요. 여기 아무 위협적인 생물도 없고 그냥 생물 자체가 없기 때문에 네, 현명한 유물 굉장히 배경이 이쁘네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유물은 하늘군주의 유물. 어, 지도 위치는 대략 이 정도고요. 좌표는 삼십구 점 육에 사십사 점 사. 어, 주변 환경을 보여드리면 저기 그린 오벨이 좀 멀리 있고요. 여기도 큰 폭포가 있습니다. 이번에 유물은 폭포 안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 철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철 두 개 정도가 더 나오죠. 세 개네요. 여기로 쭉 들어가시면 보시면 여기 유물이 있습니다. 하늘군주. 위험 생물은 없고요. 네, 끝입니다. 바로 이어 보여드릴 유물 위치는, 음, 유물은 면역의 유물이고요. 그 다음에 지도상 위치는 대략 이 정도 되고, 어, 좌표는 삼십 점, 어, 삼십에 이십삼 점 구, 뭐 이십사, 삼십에 이십사 정도겠네요. 여기 보시면 주변 환경은 뭐 대략 이렇습니다. 레드우드가 좀 많고요. 근처에 오블리스크는 저쪽에 멀, 엄청 멀리 보이네요. 저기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통나무가 이렇게 가운데가 뻥 뚫려 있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건널 수 있는 통나무가 있는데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면역의 유물이 있고요. 여기 뭐 위험 생물 딱히 없고요. 어, 있어봤자 이런 귀요미가 있겠네요. 어, 이번에 보여드릴 유물은 탐닉의 유물. 지도상 위치는 이쪽이고요. 완전 열두 시 방향 쪽이네요. 좌표 십오 점 삼에 사십사 점 구. 여기는 그냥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편한 곳. 진짜 유물이 너무 대놓고 있어서 좀 황당하긴 했는데, 자, 이쪽에 보시면 주변 환경은 대략 이렇고요. 이거 블로우벨인가요? 블로우벨이 보이는 것 같고요. 어, 이쪽에 그냥 대놓고 위에 있습니다. 정말 쉽게 찾을 수 있죠. 어, 이번에 보여드릴 유물은 문지기의 유물. 위치는 똑같은 아까 바위의 유물 구했던 사막 쪽이고요. 음, 지도상 위치는 대략 이 정도 되고요. 어, 좌표는 육십팔 점 삼에 오십 점 이 정도 되겠네요. 주변을 보여드리면, 어, 대략 이렇습니다. 어, 그리핀 둥지 근처고요. 어, 그리핀 둥지라고 하죠. 그리핀 서식지 근처고요. 이렇게 이쪽으로 오시면 이런 동굴 같은 데가 있습니다. 시원한 그늘이 있는 이쪽으로 오시면 바로 있어요. 여기도 뭐 위험 생물은 있어봤자 그리핀 정도겠네요. 와이번이랑 좀 편하게 얻을 수 있고요. 끝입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유물은 강함의 유물. 어, 주변 환경은 블로우벨이 보이고, 어, 대충 이렇게 생겼고요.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맵 위치는 이 정도고요. 좌표는 삼십일 점 이에 오십 점 육 정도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는 모르시고 오면은 약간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조심하시고, 여기는 그냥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쭉 들어가셔서 쭉 들어가셔서 우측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좌측에 이렇게 동굴 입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셔서 왼쪽 벽만 바라보고 가세요. 왼쪽, 자, 왼쪽만 이렇게 왼쪽만 쭉 쭉쭉 들어가셔서 마찬가지로 왼쪽 들어가시면 이렇게 좀 빛이 들어오는 곳이죠. 여기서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위로 쭉 올라가세요. 그러면 좌측에 보이세요? 네, 이쪽에 바로 강함의 유물이 있습니다. 저는 이미 먹어서 못 먹어지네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유물은 그림자 유물. 어우, 무섭죠. 여기는 좀 위험해요. 어, 지나가다가 번개 안 맞게 조심하시고, 대략 주변 환경을 보시다시피 굉장히 어둡습니다. 이래요. 어, 지도를 보여드리면 대충 이 정도 위치고요. 어, 좌표는 이십사 점 육에 칠십이 점 영, 어, 이십사 점 육에 칠십이. 자, 여기서 이렇게 동굴이 있어요. 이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어, 딱히 위험할 건 없습니다. 사실상. 어, 들어가셔서 물 쪽에 이렇게 바로 있습니다. 그림자 유물. 이런 데 들어가시면은, 예, 보이시죠? 예, 죽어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유물 위치는 교활함의 유물. 어, 지도상 위치는 대충 이 정도고요. 좌표는 팔십삼 점 이에 이십오 점 육 정도가 되겠네요. 여기는 딱 이 위치에서 쭉 내려가시면 그냥 쭉 내려가세요. 일직선으로. 일직선으로 내려오시다 보면은 여기 이렇게 삼두 크리스탈이 보이는 곳에 이렇게 유물이 있습니다. 교활함의 유물. 쉽죠? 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유물은 깊이의 유물. 어, 지도상 위치는 어, 대략 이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좌표는 삼십일 점 구에 삼십이 점 일. 예, 주변은 대충 레드우드로 둘러싸여 있고요. 자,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벌집들이 굉장히 많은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입구에서 쭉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런 벌집 같은 경우는 곡괭이로 캐시면 벌을, 꿀벌을, 꿀을 엄청 많이 얻을 수 있어요. 대신에 곡괭이로 캐는 순간 얘네가 다 공격합니다. 그것만 아니면 다이어베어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걔를 제외하고 일단 유물은 이쪽으로 쭉 오세요. 쭉 내려오시면 내려가는 길이 쭉 있어요. 꿀 떨어지는 곳에 이쪽 좌측으로 가지 마시고 이쪽으로 가세요. 어, 스쿠버나 오리발을 꼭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깊이 유물답게 깊이 있어요.
자, 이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길이 있어요. 그냥 쭉 가세요. 쭉 내려가세요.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이제 곧 갈림길이 나올 건데, 갈림길에서 어떻게 하냐면 좌측 우측이 있습니다. 그냥 좌측으로 해서 어, 쭉 가세요. 쭉 가주세요. 쭉 가시다 보면 여기에 바로 아래에 이렇게 유물이 있습니다. 깊이의 유물. 어, 자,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사냥꾼의 유물. 자, 위치가 대략 주변은 또 사막이네요. 사막에 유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지도상 위치는 대략 이 정도고요. 좌표는 육십육 점 육에 사십 점 팔. 이렇게 외딴 섬같이 이렇게 솟아올라 있는 이런 모래바위라고 해야 되나요? 이쪽에 보시면 야자수가 조금 있고요. 이게 바로 사냥꾼의 유물이 있습니다. 여긴 굉장히 찾기 쉽기 때문에 좌표만 보시고 찾아오시면 금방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 마지막, 어, 라스트입니다. 라스트로 보여드릴 유물 입구는, 어, Lost 유물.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유물이죠. 영으로 되어 있는 그 유물 말입니다. 여기는, 어, 주변이 대충 이렇게 얼음 쪽이고요. 어, 거의 바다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좌표 맵 대략 이렇습니다. 어, 지도상으로 이 정도쯤 되고요. 좌표는 십팔 점 칠에 사십 점 사. 어, 여기서 그냥 쭉 내려오셔서 여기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잠수를 하시면 쭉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오른쪽으로 보시면 입구가 있어요. 이렇게 입구가 있어요. 저는 사르코를 타고 가겠습니다.
사르코를 타고 쭉 가시면 됩니다. 어, 화면이 돌아갔네요. 쭉 가시면 돼요. 여기서는 길을 잃어버릴 수가 없어요. 쭉 가시면 돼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셔서 그냥 길 따라 쭉 가시면 돼요. 길 따라 가시다 보면 아래쪽을 잘 보셔야 됩니다. 아래쪽에 로스트 유물이 있어요. 깊이의 유물처럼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아래쪽을 잘 보면서 가셔야 됩니다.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그냥 우측으로 가셔도 상관없고 좌측으로 가셔도 상관없을 거예요. 일단 저는 우측으로 가본 적은 없어요. 좌측으로만 가봤기 때문에. 이렇게 오시면 바로 로스트 유물, 마지막 유물이 여기 있습니다. 어, 이 유물 그 입구가 다른 곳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길은 굉장히 복잡하고 좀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좀 길을 잃어버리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다른 길 쪽으로 오시면 중간에 알파 모사라던가 이런 위협적인 생물들, 그리고 해파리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심하셔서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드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